안녕하십니까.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그 현대인들이 바쁘잖아요. 회사 다니고 뭐 내가 하는 일이 있어서 뭘 어딜 가고 그럼 바빠서 세차도 못할 때가 있어요. 또 비가 오는 날은 자동 세차장도 안 해요. 그죠? 지하 주차장에 뭐 주차는 해야 되는데 내가 내일 중요한 데 가야 되는데, 그럴 경우에 현대인들에게 이번에 그 80년 역사 전통에 빛나는 뷰르트에서 이렇게 네 가지 케어 제품을 발매를 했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꼭 무지개 칼라 마냥 고난파초 노즈빨처럼 너무 색깔도 예뻐요. 그죠? 이거 독일제예요, 여러분들. 독일제. 그래서 여기 보시면 Made in Germany라고 써 있잖아요. 이 제품을 만들 때 포커스를 맞춘 부분이 안전성, 첫 번째 안전성과 두 번째 편의성, 이 두 가지를 따진 거예요. 차를 어떻게 케어를 할까, 어떻게 깨끗하게 관리하고 어떻게 항상 상쾌하게 관리를 할까. 그래서 지금 실물 모델을 보시면 처음에 이 이지 클린이라는 거를 제가 한번 소개를 해 드릴게요. 말 그대로 여러분들 이지 클린, 아주 쉽게 청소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색깔도 굉장히 투명하고 예쁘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봐도 이렇게 들고 왔다 갔다 해도 이게 손목 안 좋은 사람들 있잖아요. 딱 용량도 딱 적당하게, 그리고 굉장히 튼튼하게 만들었어요, 스프레이를. 이 이지 클린은 이 차량의 얼룩, 이물질 이런 거 냄새 제거하고 그 IPA라고 그래갖고 isopropyl 알코올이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그 유행처럼 그 병이 이렇게 한번 유행을 한 적 있잖아요. 그럴 때 세정하고 소독하는 성분도 굉장히 강화를 해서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유리창도 있고 뭐 차체도 있고 그렇잖아요. 크롬 몰딩도 있고. 그러면 비가 와서 내가 운행을 했을 때 차체가 이렇게 더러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세차장도 못 가, 아우 힘들어. 그럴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폼식으로 나와요. 렌식으로 이렇게 뿌려놓고 이렇게 닦는 거예요. 순간적으로 광도 나면서 굉장히 깨끗하게 닦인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 여기 여러분들 side view mirror라고 그래서 백미러라고 그러는데, 백미러 같은 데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진주색 펄이 약간 들어가 있는 차라 그 칼라가 싹 나온단 말이에요. 산뜻하게. 일단 얘는 그 국가에서 인증하는 시험을 거쳤기 때문에 일단은 뭐 아무 문제가 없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딱 차를 보시면 우리가 도어를 봤을 때 가장 더러워지는 이 부분들, 요런 데 도어 스텝들 있잖아요. 그러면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요런 식으로 닦아주고, 그러면 여기 뿌린 데랑 여기랑 벌써 차이가 확 나잖아요. 그럼 시트 같은데, 그리고 요런 데, 그러면 요런 데 같은데, 얼룩 같은데 싹 닦아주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말 그대로 이지 클린이라니까요. 쉽게 누구나 그냥 청소가 가능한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을 쓰지 않는 이런 크래쉬 패드 같은데, 그죠? 송풍구 이런 주변 같은데 먼지가 사이사이 껴있단 말이에요. 그럼 요런 데 같은데도 얘를 갖다 폼 방식이니까 여기 뿌렸을 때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 이렇게 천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갖고 분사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닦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쉽죠. 여러분들이 이거 이지클린 정말 이거 제가 써보니까 저도 제 차 그랜저ig가 크래쉬 패드가 좀 빨리 더러워지더라고요. 먼지도 묻고 불순물도 묻고. 그래서 이렇게 딱 썼을 때도 굉장히 좋더라. 실제 제가 다 써본 거예요. 국내 안전인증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누구든지 사용하기에 굉장히 편리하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또 이지클린 여러분들 이 제품 내 외장 아까 시트 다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죠. 플라스틱. 그래서 그냥 토탈 케어다 얘는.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여기 이런데 크롬 몰딩 같은데 반짝반짝 빛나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리터치만 해줘도 그냥 확 살아난다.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이번에 설명드릴 제품은 이 Insect 리무버라고 해서 벌레 제거제예요. 그래서 요 색깔 보면 뭐 와인 색깔 같기도 하고 마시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음용하시면 안 됩니다. 농담이고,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늦봄이나 여름, 초가을까지 우리가 고속도로에서 주행을 하다 보면 이 벌레, 사체들이 와서 얘네들한테 막 묻어요. 더군다나 야간 주행 많이 하시는 분들은 헤드라이트를 이렇게 켜게 되시면 완전히 여기가 그냥 벌레로 난리가 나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게 시간이 좀 장시간 걸리면 안 떨어져 버려요. 그래서 이 차량 도장도 어떻게 보면은 좀 손상을 입히죠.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이 억지로 떼려고 그러면 얘가 또 스크래치라는 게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런 벌레 제거제 하나 갖고 있으면 그거를 손쉽게 휴게소나 아니면 내가 목적지에 도착했을 때 쉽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지금은 벌레가 얘가 안 묻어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건 남녀노소 누구나 다 쉽게 할 수 있어요. 오늘 제품들은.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이렇게 폼 타입으로 나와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러면 주로 요 앞부분에 많이 묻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벌레를 다 닦아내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주로 제일 많이 묻는 데가 제가 어디라고 그랬죠? 헤드라이트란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닦는 거예요. 그러면 누구든지 얼마든지 쉽게 하는데 그 다음에 많이 묻는 데가 어디죠? 사이드 view mirror, 백미러라고 그러죠. 우리가 백미러 앞유리 많이 묻어요. 그래서 요런 데 같은 데가 장난 아니게 점배기가 돼버리고 완전히 까맣게 돼버리고 앞유리 많이 묻고, 그러면 나중에 이 와이퍼 닦기도 안 좋잖아요. 요런 걸 갖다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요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지금 제가 약식으로 보여드렸지만 굉장히 이게 좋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여러분들 특히 봄부터는 바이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이딩을 가게 돼요. 그래서 헬멧을 우리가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러면 폴리카보네이트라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바이크를 탈 때 헬멧에다가 이렇게 그 10개 이렇게 비닐을 살짝 이렇게 했었는데, 그걸 떼어내면 되는데, 이제 그런 불편함 없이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완전히 닦아내기가 좋죠. 그리고 플라스틱에 무슨 현상들이 있죠? 백화 현상들이 있어요. 그런 거를 방지를 해주고. 여러분들 또 싫어하는 거 하나 있잖아요. 뭐가 있죠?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속 새똥이 떨어지죠? 비둘기나 뭐 이런 데 많은데, 그 새똥 제거할 때도 좋아요. 만약에 요게 이렇게 새똥이 떨어져 있다 그러면 요게 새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요걸 갖다가 요런 식으로 이렇게 뿌려 갖고 좀 불려야죠. 불려 갖고 살살 요런 식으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닦아내시면 돼요. 그걸 힘을 주어서 딱 하면은 새똥은 차를 스크래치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불려서 그렇게 해서 완전히 청소해 버리면 된다. 이거 약 알칼리성이고 표면 손상도 안 줘요. 그래서 일단 좋아요. 제가 볼 때는. 국가에서 인증받았다고 그랬잖아요. 제가 안전에 일단 좋다. 그래서 사용을 하시라는 거예요. 대전제는 뭐라 그랬죠? 세차장 내가 잘 못 가고 가더라도 디테일하게 진짜 요만큼 요만큼 진짜 개미 눈곱만큼 뭐가 더러움이 있을 때, 더스트, 먼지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새똥이 있을 때, 벌레가 묻어 있을 때, 휠이 더러울 때, 이런 제품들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다. 이게 사형제인지 사남매인지 독일에서 왔는데 남매라고 지칭할게요. 그래서 얘네들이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좋으니까 여러분들 한번 구매해 보셔갖고 사용하시면은 차량 관리하는 데는 아주 기가 통할 겁니다. 자, 지금은 유리 세정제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글라스 클리너, 글라스 유리 클리너, 유리 청소. 근데 색깔 참 깨끗하죠? 맑고 투명하죠? 얘네들 사남매가 다 맑고 투명해요. 그래서 아, 색깔 조합 참 좋다. 색깔 조합 많지 얘네들 성능은 괜찮아요. 제가 사용해 보니까 남녀노소 누구나 이 손바닥에 살짝 들을 힘만 있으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거 400ml라 딱 쓰기도 좋아요. 그래서 제가 사용해 보니까 일단 유리 같은 경우에 이 차 더럽죠? 닦으면 일단 세정력이 좋기 때문에, 세정력을 좋다고 그러면 무슨 뜻이겠죠? 야간 운전할 때 빗길에 눈길에 선명한 시야를 보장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자, 우리가 겉에만 닦나요? 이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러면은 이 side view mirror, 백미러라고 그러죠? 이렇게 더러우면은 여러분들 운행하실 때 상당히 이게 보이지도 않고 시야 장애를 일으키잖아요. 그죠? 그러면 운전할 때 안전운전이 안 되겠죠? 사고가 날 수 있겠죠? 그럴 때는 또 이렇게 칙칙칙 이렇게 뿌려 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살짝만 닦아 주시면 되는 거예요. 살짝만. 힘 주실 것도 없어요. 이렇게. 물론 오염물질이 침착이 되어 있을 때는 그렇게 하셔야겠지만 그런 면에서는 상당히 좋은 제품이다. 거울 유리 같은데 사람이 이렇게, 저는 지금 장갑을 끼고 있지만은 만지면은 사람 손에서는 이 유분기가 나오기 때문에 지문이라는 게 생겨요. 그죠? 그리고 어린아이들 태우고 다니시는 분들은 특히 이런데 글라스 같은데 지문 같은 게 상당히 많이 생긴단 말이에요. 거기다가 담배 피시는 분들 뭐가 남죠? 니코틴 성분이 남아요. 그거 싹 제거해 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좋다는 거예요. 에탄올 베이스라 상당히 무해하다. 그런 점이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세정제 보면 여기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깨알같이 써 있어요. 쭉 따라가면 또 역시 Made in Germany, 독일제, German premium quality라고 이렇게 딱 자신 있게 써놨잖아요. 그래서 이런 케미칼들은 독일 사람들, 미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이 선진국인 건 맞아요. 맞는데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배워 나가고 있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도. 그죠? 그래서 요렇게 니코틴 묻은 거, 지문 묻은 거, 각종 이런 거 오염된 거를 이렇게 깨끗하고 선명하게. 그러면 여러분들 요즘에 앞유리들 안쪽에 썬팅들 많이 하시죠? 이 썬팅을 해 놓게 되면 단점이 뭔지 아세요? 상당히 뿌옇게 돼요. 실제 유리에 그 썬팅지 필름이라는 걸 붙여놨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싹 닦아 갖고 선명하게 야간에 퇴근하실 때 아무래도 뭐 뿌연 거보단 선명한 게 좋잖아요. 벌써 여기 닦은 데랑 안 닦은 데랑 차이가 많잖아요. 그리고 안에 있는 룸미러 같은 것도 1년 내내 안 닦아요, 여러분들이. 요런 데도 이렇게 살짝 뿌려 갖고 막 천에다가 뿌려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그죠? 그럼 요런 데 같은 데도 이렇게 싹 닦아주고 화면 예쁘게 깨끗하게 닦아주면 얼마나 선명합니까? LCD 화면도 깨끗하고 요즘 내비게이션 창이 커졌잖아요. 다용도로 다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유리세정제 상당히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는 효용성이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밖으로 이동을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신경 쓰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들 타이어하고 휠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특히 독일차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브레이크 패드 분진이 장난이 아니에요. 그리고 고성능 브레이크 패드들 같은 경우는 분진이 원래 많이 나오게 돼 있어요. 강하면서도 무르게. 그건 패드 회사들이 할 일이지만 특히 독일차들 같은 경우는 독일 3사 대표적인 회사 알죠? BMW, 벤츠, 아우디, 뭐 그 외 볼크스바겐도 있고 뭐 포르쉐도 있고 있죠. 근데 아우토반이라는 고속주행을 하기 위해서 브레이크 패드를 그렇게 만들어요, 재질을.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더러워져요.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빗길이나 눈길 같은 데 주행하고 나면은 진짜 다이아몬드 커팅 방식의 정말 예쁜 휠들, 정말 예쁜 휠들이 아주 거지가 <laughs> 돼버린단 말이에요. 그죠? 이게 더러우면 이게 상징도 아니고, 사람이나 차나 이 신발이 좋아야 돼. 신발이 깨끗하고. 그래서 이 신발이 이렇게 더러우면 차가 뽀대가 안 나는 거예요. 모양이 안 나는 거예요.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가오라고 그러죠. 가오. 그래서 휠을 인치업을 하고 좋은 타이어를 끼고 레자락스를 바르고 그러는 건데, 그 와중에 뭐가 나왔냐? 아까 뷔르트 사남매 중에 휠 클리너 프리미엄이라고 그래갖고 휠을 전용으로 닦는 아이예요. 타이어에도 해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마음껏 뿌리고 그냥 물청소 하셔도 되고 요런 걸레로 닦으셔도 돼요. 디테일하게 하려고 그러면 자동 세차장이나 내가 손세차장이나 그리고 셀프 세차장 갔을 때 요거 하나 있으면 휠은 끝나요. 일단 알루미늄 휠들 있잖아요. 이거 부식 방지를 해주고 고무 같은 데도 해를 입히지 않아요. 그래서 요런 식으로 충분히 그냥 뿌리는 거예요. 적실 때까지. 그럼 여기 디스크 브레이크도 있잖아요. 캘리퍼도 있고. 그러면 분진이 다 여기저기 묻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이상 없으니까 그냥 뿌려 놓으세요. 충분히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내가 세차장을 갔다 그러면 그때 물을 뿌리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물을 충분히 쫙 뿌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뭐 비누 거품 마냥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그냥 싹 닦아버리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물을 우리가 이렇게 다 뿌려서 닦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뭐 좀 부족한 것 같다 이러고 뿌려놔요. 다시. 이거 무해하다니까요. 이게 국가 인증받은 거예요. 그래서 약 알칼리성이라 절대 휠 표면 손상 안 줘요. 잘못된 제품들 같은 경우는 이 휠이 코팅 부분이 벗겨져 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이 없으니까 일단 제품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추천할 만한 거예요. 그래서 사용을 해봤기 때문에. 솔 같은 거나 이런 걸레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세차장을 못 간다 그러면 앉아서 이렇게 그냥 닦으시면 돼요. 쪼그리고 앉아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벌써 여기 지금 거품 있는 데랑 여기랑 비교를 해 보시면 어마어마하게 아까보다 깨끗해진 거를 아실 거예요. 자, 이제 뒷바퀴를 보여드릴게요. 아까 앞바퀴처럼 엄청나게 더러웠어요. 그래서 거기다 이제 뭐 휠 손상도 있고 그렇죠. 그러면 역시 얘도 캘리퍼가 있고 디스크 표면에 브레이크 패드 분진가루까지 이렇게 다 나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또 똑같이 그냥 이렇게 뿌리세요. 타이어에 묻어도 상관없으니까 아무 이상 없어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살짝 좀 불리듯이 이렇게 좀 놔두시라고요. 그리고 불린 다음에 아, 그래도 내가 손가락 운동을 해볼까? 그러면 이런 천 같은 거나 솔 같은 거, 부드러운 솔이죠. 쇠 와이어 이런 거 갖다 문대시면 안 돼요. 휠 다 기스가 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딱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물을 뿌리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 지금 패드가루 있잖아요. 이런데 아까 제가 약 알칼리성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일단 휠하고 디스크 브레이크에 해가 없다. 그 다음에 이렇게 물을 뿌리시면 작업이 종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다 흘러내리잖아요. 그 다음에는 이런 못 쓰는 천 갖고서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까처럼 브레이크 패드 분진가루가 떼꾸정물처럼 막 쭉쭉 흘러내렸던 것이 이렇게 깨끗하게 변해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천연 시트러스 추출액이라 향 자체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좋고 일단 표면 손상 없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리고 부식 방지해주고, 여러분들 이거 특히 여성분들도 사용하기 너무 쉬워요. 오늘 말씀드린 이 사형제 참 사용하기 좋으니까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세요. 얼마 안 하니까. 자, 작업이 다 됐어요. 오늘 뷰르트에서 야심차게 사남매, 보남파초 노주빨 형제들, 얘네들 사남매, 여러분들 색깔도 이쁘죠? 색상이 참 예뻐요. 깨끗하고. 여러분들은 다른 거 보실 필요 없어요. 얘가 딱 이렇게 돌려보면 안전 확인 대상이라는 게 있어요. 생활화학 제품 표시사항 돼 있잖아요. 그래서 독일 사람들이 우리나라 이게 허가를 맡은 거예요. 일반인들 전문가용으로 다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게. 그래서 좋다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거는. 확인을 받았으니까. 마음 놓고 내 차 닦을 때, 특히 유리세정제 이지클린 같은 경우 여러분 실내에서도 사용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중요하다는 거예요. 오늘 이해가 다 되셨을 거고, 요 케어 제품들 세계 유수의 유명 메이커들 중에 하나인 뷰로트의 4케어 4가지 케어 제품 잘 활용하시면은 차량 관리하는데 도움이 상당히 많이 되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끝나면 또 재미가 없죠. 그래서 제가 뷰르트, 한국 뷰르트 임원진들한테 또 부탁을 했어요. 그냥 이것만 주지 말아라. 그러면 너네는 장사하는 거 아니냐, 사업하는 거 아니냐. 그래서 한국 사람들은 뭐죠? 정의라는 게 있죠. 보너스라는 게 있어요. 요 삼형제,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실리콘 윤활제나 그리고 침투성 물그리스, 그리고 요건 사계절 내내 사용할 수 있는 퀵 프레쉬 퓨어라는 거 두 개, 얘네 사남매 중에 두 개에 하나. 요거는 여러분들 선택입니다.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거. 자, 그러면 제가 만약에 얘를 네 사남매를 다 샀어요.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내가 선택을 하겠다. 그러면 이렇게 두 개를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사은 행사를 하니까 여러분들 좋은 제품 이 기회에 구매해 갖고 차량 관리하시면 정말 상쾌하게, 깨끗하게, 선명하게 차량 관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원하고 바라는 일들이 가정과 사업장에서 항상 다 이루어지시고, 여러분들 손길이 닿는데 발길이 닿는 곳에 항상 만복이 가득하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미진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 세계 80개국에 나가 있는 뷰르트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4케어 제품, 요 제품들 4가지 잊지 마시고, 여러분들 차량 관리할 때 정비한 다음에 심심하잖아요, 집에 가시면. 그래서 집에 가셔갖고 요거 해서 여러분들 차량 관리하시면 정말 차량이 산뜻하게 좋아질 겁니다. 아시겠죠? 자, 지산카센터 지산 전장려 여기서 인사드리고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